아침햇살과 함께 일어난 엠마. 드렁크에서 잠을 청했던 그녀는 일어나자마자 씨지도 않냐. 저 속옷이 원래 하얀색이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엠마는 한 마리 애완 어류를 키우고 있습니다. 특별한 날 고기 반찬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엠마. 오늘도 일하러 나왔습니다. Having trouble? Stomach, my eyes. 대충 요딴 식으로 말하면 일단계 완료 그리고 다음 단계 Are we down? 순진한 척 시치미떼기 you know you know... 어머 이 아저씨 미쳤나봐 저 여자 속옷도 안 빨아 빨은... 뭐요 유단자야? 아니면 뱀파이어? 이럴 때 Looking for the hospital? Room, please. Two nights. 이니때 보면 키사후 이빨만 저는우지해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샤워를 마친 i n g 점심 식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y g e t i n g o <laughs> 기다릴 필요가 뭐 있습니까? 바로 작업에 착수하죠. <laughs> 어, 그런데 반응이 없습니다. 혹시 여 걸까? 고상한 것과는 다르게 가정적인 이 남자. 그렇지. 내 주제에 푸짐은 무슨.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사냥에 나왔는데. Nice car. I'm Pepper. What's your name? Emma. We need to talk. 아니 여자는 Scarlet. 여동생입니다. Emma. 어릴 적부터 우애가 좋았던 두 자매. 어머니에게 서로를 칭찬하기 바빴고 그런 어머니는 둘을 흐뭇하게 바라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자매가 본인 앞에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뱀파이어에게 당했고 Welcome. 어떤 해 뱀파이어에게 입양이 되었는데. This. We'll your We are your now. 하지만 그가 말한 가족이란 개념은 바로 이런 것. 아, 나도 뱀파이어 날 걸. 결국 위기를 느낀 참에는. Scarlet, you have to make up your mind. It's either Thorn e or me. 난 차봉. I just can't, a m d I'm sorry. 박지스칼리언 그리고 여전히 우애가 좋은 두 젬. 그런데 동생은 왜 그녀를 찾아왔을까? Kate's a l 행방이 묘연해졌던 막내 동생. 그녀가 살아있다는 거죠. 도대체 아빠가 엄마를 얼마나 괴롭힌 거냐? 둘은 지난 날의 회포를 풀고자 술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소피가 마려운 스칼리쉬 뒷간으로 간 사이 시앙 남자가 등장합니다. 역자 술집을 여유롭게 돌아보는 진정한 알파메이. 그럼 그에게 시선을 떼지 못하는 엠마. 에, 늘 같은 걸로 오렌시오 싱. 그렇게 좋아. 다 좋은데 동생 뒷간에서 아직 안 왔다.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혹시 빠진 거 아니냐고. 그리고 아무리 급해도 어떻게 식사랑 배꼽을 맞추냐? 이제서야 동생 스칼리시 생각난 엠마. 스칼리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커스. 뭐선 일이고? Oh my god, please don't tell me you slept with this guy. 뭐야 이 거지 같은 상황은 동생도 식사랑 배꼽을 맞춘겨? Let's just kill him. Yep. 어? 이건 또 뭐야? 어 잠깐만 이 남자. 그렇죠. 뱀파이어 포익을 위해 미끼가 되고자 체중 증가를 했었던 겁니다 그렇게 뱀파이어 관리청 요원 프랭크를 결박하고 셋은 동생을 찾아났습니다 동생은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혹시 배가 다른 부분이냐 어머니가 흡혈기를 피해 긴급히 그녀를 숨겨 놓았을 것 부모님의 친구 뱀파이어 사냥꾼이 그녀를 거둬들였던 거죠. 그리고 그녀는 지금 뱀파이어에서 인간이 될수 있는 백신 을개발해 냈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사냥꾼 아저에게 백신을 먼저 투여해 드리는데. 도대체 뭘 만든 거냐? 그렇게 언니들이 도착했고 죽은 줄만 알았던 언니들의 생존을 확인하자 들판 동생 케이트는 죽여버리려 합니다. k 이트 스칼렛, a 마 l e 도 알아본다. You know t h e s e v a m p i r e s m a Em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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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m e p m a i m m a Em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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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m do you think it could work with Marcus and me? 어? 너무 급한 거 아니야? s so t i l wants to be with me. Oh my god, Emma, he doesn't like you. He just has a weird vampire fetish. Well, aside from this whole sleeping with you and me thing, but I think he's like a he's cute. 이 대화를 아는지 모르는지 알파메인 yeah. 마커스는. All these bottles are the vaccine. Yeah. 막내마저 정복하려 하죠. 이 새끼 취향이 아주 불건전해. 예, 여기서 한번 봐도 될까? 좋아. 아 아니 여 여기서? 아니 현미경 말이 이어서 살며시 그녀의 뒤로 가는 마커슨 그리고 그리고 이 장면을 it. 친 엠마 헌터 아찌에게 무게를 소개받고 그리고 심장 h a t s it. 말뚝과 은 a 탄 d 도 받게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하냐 마 o 슨의손해 do it. Ladies and gentlemen, you Young one would tell me, wait, then sir. I'm here. The toe of these boots is a blade, solid silver. Oh, sick. Those are mine. All right. Yeah, you just should buy a little bit of your hand. Okay, well, get the girls out of here and let's talk about it. Sorry, too late. They've already gone. She didn't fuck I don't know what you need my blood for. It's like cocaine to us. To life everlasting. 그녀의 피를 마시면 어떤이는 귀르가짐을 느끼기도 하고 배르가짐을 느끼기도 하고 목덜미 가르짐이냐? 그리고. 오, 어? 얘가 본처요? 때마침 도착한 엠마와 스칼리. No what, we get Kate out. Got it. 문지기가 전혀 없는 부분이냐? 경비는 두 마리가 전부요. 어. 그런데 이때 모! 잊혀졌던 기억의 조각, 파편. 엄마를 눈 앞에서 죽였던 뱀파이어가. r r i m j u t a l o o d s u c i n g vampire. 마커스였던 사실 이 이야기는 직선 손이 부모님을 죽인 원수란 수리. 너 마크스 본처도 되고 손에 애인도 되는 거냐? 왜 귀엽냐? 뭐지 분신술인가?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마법. 어? 아무리 싸우도 이건 아니지. 어머니를 죽인 원수이자 둘째의 전 남친이자 현재의 나의 남친이자 막내 썸남. 출연료 많이 줘라. Wait. m i l l s boot. Thorn. We would like to make a peace offering. Please accept my blood as a gift to you all. So, I would love to propose a toast so that humans and vampires can continue to coexist. 그런데, 그녀도, 그녀도, so, apparently, You're the reason my parents... 그리고 준비한 대못을 <laughs> 가슴에 그냥 그런데 <웃음> <웃음> 도대체 가슴에 뭘 꽂은 거냐 그리고 낯선 <웃음> <웃음> 뜬금없는 어부바 언니들이 고전하는 동안, 아이씨 언제 끝나는 거야? 결국 참다 못한 그녀는 모르고 아르기닌 수액을 투여한 막내. 가 <laughs> <laughs> 그렇게 길고 긴 관계의 끝을 맺게 되는 세자매. 그때 이때 아빠곰이 등장하죠. t h o r n e Well done, ladies. You've taken out the world's most wanted vampire and rescued your kid sister to boot. I think that you girls deserve a pass. What? How would you girls like to come have a drink? 하지마. 후속작 아무도 안 기다려. We'll think about it. Yeah. Don't. Oh, 다행이다. Papa Bear. <laughs> 이상 Vengeance 오늘 보신 영화에서 세명의 여배우가 등장하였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캐나다 배우 조셀린 슈돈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막 되게 엄청 사정없이 성장할 여배우는 아니었지만 부단하게 노력하면 할리우드 주조연 정도로 성장하겠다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바로 이 연기력 이거 보십시오 진짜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리얼리즘이죠 그리고 제 남자친구와 결혼했고 그리고 우울해지고 와 귀여운 마스크까지 포토한 테 그냥 바로 뽑고 싶게 만드는 이 매력 마지막으로 그녀의 폭력성까지 아 요즘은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 그녀는 캐나다 국립 발레학교에서 훈련을 받은 발레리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연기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이참에 저도 발레를 배워볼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면서 그리고 미녀 여배우들이 넘쳐나던 그 시절 그르네상스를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리조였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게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